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고스 이 인 일 미니 온풍기 지에이치 공칠 더블유는 공간을 빠르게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PTC 온풍기 기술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난방을 제공하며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실내외 모두 활용도가 높습니다. two in one 기능으로 따뜻한 온풍과 쾌적한 공기순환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. 가볍고 휴대하기 쉬운 이 미니 온풍기는 빠른 난방과 에너지 절약을 동시에 실현하여 경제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집이나 사무실, 캠핑 등 다양한 장소에서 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